안녕하십니까. 김포삿갓 조환기입니다. 아, 유튜브를 시작한 지 벌써 일 년 반이 지났습니다. 열심히 뛰어온 결과 이백 편이 넘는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그것들을 분류 정리해서 한눈에 볼 수 있게 다시 여기에 올려봅니다. 그 저의 이름은 조환기이고 유튜브에서는 김포삿갓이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 동영상을 올릴 때 제가 삿갓을 쓰고 연주하는 모습을 올렸고, 그리고 내가 사는 곳이 김포이기 때문에 김포삿갓, 그것을 나의 유튜브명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의 동영상 프로그램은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아코디언 연주 프로그램입니다. 어, 두 번째는 Let's Learn, Let's Learn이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Let's Learn 시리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음악 이론을 강의하는 음악 시간이라는 프로그램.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그 외에 조환기라는, 어, 이름으로 올린 동영상들입니다. 다시 이제, 예, 그 아코디언 동영상은 가요와 가곡, 동요, 그리고 찬송곡 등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요와 가곡, 동요, 어, 이런 것들은, 어, 붉은색 바탕에 흰 글씨의 썸네일을 사용했습니다. 아, 보기가 쉽게 금방 알아볼 수 있게, 예, 그렇게 했습니다. 요 가곡 이런 것들은 지난번에 제가 이미 올려드렸고, 어, 동요는 몇 개 안 됩니다. 다음 같습니다. 그 다음에 찬송곡들은 푸른색 바탕에 흰 글씨를 사용해서 오늘의 찬송, 그리고 이렇게 제목을 썼습니다. 에, 그 곡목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Let's Learn 시리즈입니다. Let's Learn, 같이 배워봅시다 하는 그런 뜻이죠. 코로나 사태 발생 이후에 대면 수업이 어렵게 되고 나도 여러분도 시간적인 여유가 생긴 것 같아서 시작한 프로그램입니다. Let's Learn 뭐 뭐 뭐 김포삿갓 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동안 Let's Learn 아코디언, 아코디언 배우기 프로그램이죠. 삼십사 강, 그 다음에 Let's Learn Harmonica, 하모니카 배우기 프로그램 삼십일 강, Let's Learn Ocarina, 오카리나 배우기 이십팔 강, Let's Learn Guitar, 기타 배우기 이십육 강, Let's Learn Mandolin 이십 강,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이런 모든 악기들을 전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미진한 점들이 있을 것입니다. 취미로 악기를 배우려는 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기를 배우는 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그것은 성실과 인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모든 악기는 항상 첫 강의, 제일 처음 배우기 시작하는 그 내용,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서부터 아주 차근차근하게 성실하게 인내심을 갖고 배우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프로그램은 음악 시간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음악 이론을 배우기를 원하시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작한 프로그램입니다. 음악 이론은 저의 전공 과목입니다. 박정란 지음 음악통론이라는 참고 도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칠 강을 진행했습니다. 네, 그 강의 내용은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팔 강 음정 총정리, 제구 강 코드, 코드 화음이라고 그러죠. Major, minor chord. 그 다음에 제십 강 seventh chord, diminished chord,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그 다음 네 번째로 그 외에 조환기라는 이름으로 많은 동영상들이 올려져 있습니다. 아, 이상의 모든 프로그램들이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많이 나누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포삿갓 조환기였습니다.